안녕하세요. 테크요정 비티크의 BPD입니다. 드디어 윈도우 11이 공식 발표되었습니다. 기념비적인 기록을 몇 가지 남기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64비트만 지원하는 최초의 개인용 윈도우입니다. 1995년 출시된 윈도우 95 이후 무려 26년 만에 32비트 미지원이 이루어지는 것인데요. 다행스럽게도 32비트 소프트웨어 실행은 가능합니다. 두 번째, 레거시 바이오스 대신 UEFI를 지원하는 최초의 윈도우입니다. 세 번째, 윈도우11 업그레이드 필수 요건으로 TPM 2.0 지원이 필요합니다. 스펙터, 멜트다운 이슈부터 랜섬웨어와 같은 사이버 공격까지 대응하기 위해 전방위적으로 보안 강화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단순히 숫자 10에서 숫자 11로 판올림 하나만 올라간 게 아니라 구형 환경 요소들을 본격적으로 제거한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부분이 큽니다. 최소 시스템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2코어 이상, 1GHz 이상의 64비트를 지원하는 CPU 또는 SoC를 갖춰야 합니다. 공식적으로 인텔 8세대 또는 라이젠 2세대 이상 가능한데 4기가 램, 64기가 저장 용량, 9인치 HD급 이상의 해상도를 요구합니다. 전반적으로 윈도우 10보다 조금 더 높은 사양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본인 PC에 설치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윈도우 PC 상태 검사 프로그램에서 확인 가능하니 업데이트 전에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출시는 9월 이후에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윈도우11 인사이더 프리뷰 버전이 배포가 되었습니다. 먼저 설정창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윈도우 업데이트 이쪽에 들어가시면 윈도우 참가자 프로그램 동의를 해야지 윈도우 11을 설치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Dev 채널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가장 최신의 윈도우 11 빌드에 액세스 할 수 있습니다. 개발자 버전에 비해서는 좀 안정화가 이루어졌지만 버그가 있을 수 있고 가장자리가 고르지 못하게 나올 수 있다. 다운로드 받고 설치를 하고 다시 시작하고 업데이트 작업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좀 느긋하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업데이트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기존 파일들 다 정상적으로 보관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중요한 파일은 백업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인사이더 프리뷰 버전이다 보니까 한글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Folders 해가지고 영어로 표시된 거 보이시죠? 정식 출시가 되면 이런 부분은 다 한글화가 이루어질 거예요. 설정 시스템 디스플레이 가서 어드밴스드 디스플레이라고 있어요. 새로 고침 빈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가 144Hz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이게 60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144Hz 누르면은 바로 변경이 가능해요. 훨씬 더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윈도우 10 배경화면 그대로 유지가 돼서 좀 바꾸고 싶다. 개인 설정에 가면 테마를 변경해서 wallpaper 뿐만 아니라 작업 표시줄, 창, tone and manner까지 다 바뀌게 되거든요.
첫 번째, 성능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장에 따르면 윈도우 10 대비 윈도우 11에서는 최대 15%의 성능 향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암사의 빅리틀과 같은 CPU에 대한 최적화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GPU가 CPU를 거치지 않고 바로 SSD에 접근하는 차세대 게임 파일 입출력 API인 다이렉트 스토리지를 통해 게임 속도가 개선됩니다. 또한 블루투스 AAC 코덱과 공간 음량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전체적인 속도 개선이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앞으로 이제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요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생각보다 난 불편하다, 특정 앱이 실행이 안 된다 이런 분들은 복구를 하시면 돼요. 설정에 들어가서 Windows Update 여기 들어가시면 고급 옵션이 있습니다. 복구 옵션 세 가지 중에서 이전 버전으로 Windows 돌아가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전 빌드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UI입니다. 전체적으로 비주얼 퀄리티를 높이고자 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노력이 느껴지는데요. 창 최소화, 최대화 시 애니메이션이 상당히 미려해졌습니다. 스크롤바가 마치 숨겨져 있는 상태인 것처럼 날씬해졌습니다. 창의 형태가 네모 반듯한 형태에서 꼭지점이 둥근 모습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윈도우 7처럼 앱이 시작될 때 애니메이션이 다시 부활했고 작업 표시줄에 앱이 실행 중일 때 얇은 바처럼 표시되는 부분이 여백이 생기고 굵어지면서 가독성이 좋아졌습니다. 디스플레이, 소리, 알림, 전원, 저장소 이런 게 있는 것 자체가 마치 안드로이드 설정창 모습처럼 그렇게 좀 느껴지는 부분이고요. 캘린더와 알림창이 통합이 된 게 좀 차이점입니다. 꽉 채워서 나오지 않고 살짝 공간을 띄어서 나오고 있거든요. Floating 앱과 같은 느낌으로 나오고 있다. 작업 표시줄 우측에 시스템 트레이에 보시면 와이파이, 뭐 사운드 이런 아이콘이 하나의 메뉴로 통합이 됐어요. 와이파이, 블루투스, 비행기 모드, 야간 모드, 접근성, 그리고 밝기 이렇게 조절이 가능한데 안드로이드 이런 느낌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확실히 좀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하게 바뀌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시작 메뉴입니다. 윈도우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시작 메뉴가 8, 10에 이어 11에서도 변경되었습니다. 이번에는 파격적으로 중앙에 위치하도록 기본 세팅된 게 특징입니다. 모니터가 점점 고사양되면서 화면 크기가 대폭 커지고 울트라 와이드 화면 비율이 등장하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해상도까지 QHD, UHD로 높아지면서 사실상 가장 먼 곳까지 위치한 시작 메뉴까지 움직이는데 동선이 길어진다는 유저들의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시작 메뉴의 나이브 타일이 사라졌는데 윈도우 7 느낌의 과거로 회귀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작업 표시줄. 작업 표시줄의 아이콘도 중앙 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역시 시작 메뉴가 중앙에 위치한 것과 비슷한 이유 때문인데요. 이질감을 느끼는 클래식 유저를 위해 설정을 통해 좌측 정렬로 되돌릴 수 있게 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윈도우 10에서 상하 좌우 모두 배치 가능했던 작업 표시줄이 윈도우 11에서는 화면 아래쪽에만 배치할 수 있게 되어서 오히려 제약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21:9 이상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쓰시는 분들은 정보 표현력 측면에서 좌우 배치를 조금 더 선호하시는 편인데 선택권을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다섯 번째, HDR 지원. 한 화면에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차이를 극대화시키는 영상 기술이 바로 HDR입니다. 윈도우 10에서도 지원하긴 했지만 구색 맞추기 수준이었는데요.
윈도우 11에서는 HDR 항목이 있을 정도로 대폭 강화되고 자동으로 최적화된 HDR을 잡아줍니다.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 페이지에 디스플레이 HDR 인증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국제컬러협회 디스플레이 색상 프로파일을 사용하는 앱에서 HDR 모드를 지원합니다. 여섯 번째, 윈도우 클립보드. 윈도우 V 단축키를 통해 실행되는 기능이 바로 클립보드 관리자입니다. 기존에는 휑한 느낌이 강했지만 윈도우 11에서는 재설계가 되면서 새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미지, GIF, 이모지를 첨부할 수 있고 일반 텍스트로 붙여넣기 설정을 통해 글꼴, 서식, 메타 태그를 따오는 일 없이 마치 메모장에 붙인 것처럼 글의 내용을 복사해 클립보드 관리자에 붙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새로운 디자인과 새로운 정책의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윈도우 11에 탑재됩니다. 원래는 UWP나 패키징된 Win32 앱 등록만 가능했지만 이제는 패키징되지 않은 EXE 등 구 Win32 앱의 게시가 허용됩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부분이 in-app 수수료가 30%에서 15%로 크게 인하되었으며 개발자들이 자체 결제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 아예 수수료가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활성화를 위해 공격적이면서 합리적인 가격 정책을 내세운 부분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여덟 번째, 위젯. 새로 추가된 위젯 버튼을 통해 위젯 메뉴를 불러올 수 있고 AI 기반의 위젯이 자동으로 콘텐츠를 추천해줍니다. 개발자들에게 위젯 API를 제공하면 더 많은 앱들을 정교하게 큐레이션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홉 번째, 스냅 레이아웃. 윈도우 7에서는 에어로 창 배치 기능을 통해 레이아웃 구성을 사용자가 직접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분화를 비롯해 총 6가지 옵션을 제공하며 자동 레이아웃 배치 기능이 추가됩니다. 또한 특정한 앱 레이아웃과 다수의 앱을 하나로 묶어 미리 설정해 놓는 것도 가능하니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열 번째, 카메라. 윈도우 10에서는 서드 파티 앱을 통해 카메라 설정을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드디어 윈도우 11에서는 운영체제상에서 native로 카메라 설정을 제공합니다. 또한 백그라운드에서 웹캠이 작동 중일 때는 하단 작업 표시줄의 시스템 트레이에 아이콘으로 표시해주는 부분이 추가되었습니다. 해킹으로 인해 의도치 않은 불법 촬영과 같은 프라이버시를 침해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 체크가 가능하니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째, 안드로이드 앱 실행. x86 아키텍처 기반 CPU에서는 인텔 브릿지 기술로 ARM 코드를 x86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AMD, ARM 프로세서도 지원하는 것으로 확인되었고요. APK 설치 역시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안 이슈가 생기지 않게 통제할 수만 있다면 신의 한 수가 될 만한 핵심적인 변경점이라고 봅니다. 안드로이드 앱 지원은 이번 인사이더 프리뷰 버전에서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확인을 해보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그러지 못한다 라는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리눅스 GIF 앱 출력과 하드웨어 가속을 지원합니다. 12번째, 소형 가상 키보드. 태블릿 PC를 들고 엄지로 직접 조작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윈도우 10의 가상 키보드는 사용하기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유저들의 피드백을 수렴해 윈도우 11에서는 크기가 작고 자유롭게 위치를 옮길 수 있는 가상 키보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개인 설정에 가보시면 터치 있어요. 근데 이거 조절할 때마다 키보드가 계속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는데 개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보드 테마 이것도 바꿀 수 있어요. 또한 스타일러스 펜 사용자를 위해 진동 피드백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13번째, 새로운 GPU 설정. 윈도우 10 인사이더 프리뷰 코발트에 처음 도입된 WDDM 3.0을 윈도우 11에서 공식 지원합니다. 윈도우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지원과 더불어 그래픽 설정을 통해 GPU의 성능 모드와 배터리 최적화 모드를 전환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14번째, NVMe SSD 모니터링. NVMe SSD 하드웨어 이상을 감지해 사용자에게 경고를 출력하는 기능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과 같은 고사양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예기치 못한 하드웨어 문제가 발생 시 어떤 부품이 이상있는지 확인해야 할 때 수고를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5번째, 인터넷 익스플로러. 윈도우 11에서는 기본적으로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비활성됩니다. 사실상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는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꼭 필요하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의 IE 모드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으니 이 부분 참고하세요. 16번째, 태블릿 모드. 윈도우 10과 달리 윈도우 11에서는 태블릿 모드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동작 상황을 감지해 자동으로 전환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대신 앱 주변부 hitbox를 키우고 앱 크기를 최소화하거나 최대화하는 새로운 제스처 조작법이 추가되었습니다. 17번째, 타임라인. 자신의 행적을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기능일 수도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심각한 사생활 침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비활성화하는 방법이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영향 때문일까요? 윈도우 11에서는 운영체제상에서 타임라인 기능이 삭제되었습니다. 일부 기능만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통해 사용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8번째, 수학식 입력판. 윈도우 10에서는 마우스나 펜을 이용해 수학 문제를 풀거나 수학식이 있는 문서를 만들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수학식 입력판을 기본 유틸리티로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윈도우 11에서는 수학식 입력판이 제거되고 수학식 입력 컨트롤 및 인식기가 포함된 수학식 인식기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19번째, preload 앱. 3D 뷰어, 윈도우 10용 원노트, 그림판 3D, 스카이프는 이제 사전 설치 방식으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직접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 접속해서 설치해야 합니다. 대신 이제 엑스박스 앱이 윈도우 11에서는 preload 앱으로 추가되었습니다. 윈도우 11 먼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인사이더 프리뷰 버전을 받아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관심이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테크요정 비티크 BPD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